6월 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동쪽으로 물러나는 이동성 고기압 후면에 들고 중층 기압골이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면서 중층운과 상층운이 많이 유입되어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 남쪽 해상으로 물러났던 정체전선이 서서히 북상하면서 오전 9시에서 10시 전후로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오후에는 남부지방까지 비가 확대되었다가 저녁 무렵 일시적으로 강수대가 남해안 지역까지 내려갑니다. 오늘 늦은 밤에는 강수대가 다시 북상하여 수도권과 강원 지역까지 비가 조금 내리다가 2일 아침에 정체전선이 일본 쪽으로 물러나면서 비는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제2호 태풍 마와르는 현재 오키나와 남서쪽 430km 부근 해상에 위치하고 있는데 중급 강도의 태풍으로 다운그레이드된 상태입니다. SW는 폭풍 경보구역을 말합니다. 태풍의 이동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태풍 마와르는 오키나와 남서쪽 430km 해상에서 시속 15km의 속도로 북북동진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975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은 32m/s의 중급 강도의 태풍으로 세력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현재 이곳의 해수온도가 26도 이하로 낮기 때문에 태풍은 더 이상 발달하지 못하고 급격히 약화될 전망입니다. 내일 새벽에는 오키나와 섬을 관통하여 지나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때 중심기압 980헥토파스칼, 중심 풍속 29m/s 정도 예상되며 순간 최대 풍속은 초속 40m까지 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태풍은 25도 이하의 낮은 해수 온도로 급격히 약화되고 편서풍대에 진입하면서 이동 속도가 더 빨라지다가 4일 새벽 도쿄 남쪽 460km 해상에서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어 소멸할 전망입니다. 2일 새벽 오키나와 섬을 관통하면서 일본 도서 지역에 피해를 줄 전망이지만 일본 본토와는 거리가 다소 먼 남쪽 해상을 지나다가 소멸되기 때문에 태풍의 직접적인 피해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태풍이 북상하면서 규슈 남단에 걸쳐있던 정체전선을 밀어 올리기 때문에 오늘부터 3일까지 일본 전역에는 매우 많은 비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천리안위성이 찍은 아침 8시 칼라 적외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부근에는 운정온도 영하 20도에서 영하 40도를 나타내는 청색과 녹색 구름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운정고도 6에서 10km대의 중층운과 상층운들입니다.
대만 동쪽 해상에는 마와르가 보입니다. 중심 왼쪽에는 구름도 별로 없고 범위도 작지만 오른쪽 반원은 매우 높이 치솟은 발달한 구름대가 보이고 구름대의 폭도 1000km 이상으로 매우 큽니다. 태풍 진행 방향의 왼쪽을 가항반원, 오른쪽을 위험반원이라고 합니다. 왼쪽의 가항반원에서는 태풍의 진행 방향과 풍향이 상반되기 때문에 바람과 파도가 약합니다. 하지만 오른쪽 위험반원에서는 풍향과 태풍의 진행 방향이 일치되기 때문에 바람이 강하고 큰 파도가 생성되어 선박의 운행에 큰 위협이 됩니다.